역시 아들이랑 같이 가면 커피도 픽업해주고 골프 출발해봅니다. 고마워. 나 커피 사준 사람이 제일 좋아. 어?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와봤다. 오늘 시차 적응하려고 아빠랑 아들이랑 골프 나왔습니다. 시차 적응한다고 미국에 오자마자 골프 라운딩 나오는 우리 가족. 날씨 시원하고 골프 치기 너무 좋습니다. 일 번 티샷 준비합니다. 오자마자 바로 나가네. 일 번 홀 티샷 합니다. Good shot. 더 잘 치네. 애런 티샷. 일 번 홀이 몇, 파포인가? 파포야? 파파이브? 그것도 안 봤다. 파파이브 티샷 합니다, 애런.
Good shot.
Good shot. 좋은데요?
어우, 좋은데.
이번 second shot.
아, 이거 클럽도 바뀌었다. 혼다, 혼다에서. 괜찮은데요, 이 클럽도?
샷.
일 번 홀 파파이브 second shot. 살짝 오른쪽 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음. Oh my goodness. 파파이브 second shot 합니다. Good shot.
좀 가자. 파파이브.
Good shot. 첫 홀이니까.
Whittier Narrow 이 번 파포 티샷. Good shot. 똑바로 잘 날아간다. 애런 이 번 홀 티샷. 아, 좋습니다.
야, nice rough.
Whittier Narrow 이 번 홀.
딴 한눈 파다가 다른 데 찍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왼쪽이야?
이 번 홀 secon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래서 올라왔어. 어려운 홀 버디 퍼트네. 버디 포지션이야, 버디. Try 어프로치. Nice.
Whittier Narrows 삼 번 홀 파오입니다. 티샷. Good. 삼 번 홀 파오 티샷. Good. 괜찮아?
파 파이브. 샷.
삼 번 홀 파오 second shot. Good shot. 어, 좋습니다.
음, 팔 적당히 높게 올리네. 됐네.
팔 올리느라고 여기 팔 어깨가 뒤로 안 돌아갔어.
음, 미안해 또. 길어, 길어.
와, 파오가 너무 멀어.
엄청 길어. Good shot.
Wow, perfect.
Nice.
Nice.
Good shot.
오늘 파포 티샷 합니다. Good shot. 다 갔다 다 갔어. 사 번 홀 파포. 자기야 오른쪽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조금 더 돌아서야 되는데. 어. Good shot.
글쎄.
아, 너무 걸렸다. 여기 골프장 많이 밀렸던 데라 한참 안 왔었는데 오늘은 월요일이라 한가합니다. 오 번 홀 파쓰리 티샷, 블루티 백팔십일 야드. Good shot인데 오른쪽.
우리가 이쁘잖아.
오 번 홀 파쓰리 오른쪽인데 나쁘지 않아.
글쎄. 그래서?
어휴, nice out. 자, 파펫. 아우, 지나갑니다. 아우, 아깝다. 그린 스피드 엄청 빠른 홀. 이 전체 홀이 굉장히 빠릅니다. 육 번 홀 파포. Good shot.
글쎄.
멀리 왔다. Second shot 합니다. 파포. Good shot.
그래서, 그렇지.
네.
그래서.
번 파쓰리 거의 이백이십 야드 티샷 합니다. Good shot. 파쓰리 티샷 칠 번. 아우, 잘 맞았는데 살짝 뒷땅.
네, 버티지 못했어.
어, 짧습니다.
긴 파쓰리입니다.
이렇게. 샷.
팔 번 파포인데 사백칠십 야, 칠십삼 야드입니다. 거의 파파이브네. 어, 좋습니다. 아, 벙커 때문에 왼쪽 봤는데. 어. 하늘로 넘어갑니다. 자. 저 물러나는 것 같은데. 자기 물러난다, 물러난다. 어, 마주쳤어. 양보해 주는데요. 응? 구 번 홀 파포 사백십삼 야드. 날씨 탓인지 엄청 멀어 보입니다. 구 번 홀 티샷. Good shot.
Good shot. 요번엔 하체를 잘 버텼다. 최고 잘 쳤.
후반 일 번 홀 파쓰리. 후반 일 번 홀 파쓰리입니다. Good shot. Nice on. 십 번 홀 후반 일 번. 음, good shot.
Nice. Nice.
십일 번 파파이브 티샷. Good shot. 십일 번 홀 티샷. Good shot.
두 번째 홀. 샷.
자,
야, 올라간다. 야, 올라갔다.
그렇지. 올라갔다.
파파이브 서드 샷을 어프로치 잡았습니다. 완전 거리가 나니까. Good shot! 붙였다. Nice! Three on은 아닌 엣지지만 버디 찬스. 어프로치 샷. 더 굴러가라, 더 굴러가.
하나 좀 들어가라. Nice par.
파 putt.
Nice.
오, good.
Good shot. 십이 야드. Good shot. 어, 그렇지. 어우, 잘 쳤다. Nice on.
후반 오 번 홀, 십사 번 홀 티샷 합니다. 파파이브. 오백칠십삼 야드. Good shot. 파파이브 티샷. Good shot. 와우, 멀다. 완전히 멀어. 한 번만 멀리 가. 한 번만 멀리 가. 파파이브 second shot. 아우, 일어섰어요.
Good shot. 잘 쳤네.
파파이브 서드 샷. 약간 오른쪽 봤습니다. 어깨 열지 마세요.
Third shot. Good shot.
에, 올라가라, 올라가라. 어, 좋아. 어, 좋아.
응. 아빠 좀 봐라. 아직 치지도 않았는데 다 파파파파 <laughs> 그려놔서 너무 못했다고. 아, 나 진짜. 십오 번 티샷 합니다. 어, 나쁘잖아. 괜찮아. 육 번 홀, 십오 번 홀 티샷 합니다. Good shot.
아, 왼쪽이야. 어우, 좋아, good shot. 나도 마음에 들어. Good shot. Nice. 잘 쳤다.
어프로치 샷. 아우, 올라가나요? 아슬아슬하게 올라갔습니다.
머리, 아,
아이고, 너무 밀려서 그냥 집에 갑니다.
예.
오늘 뭐 시차 적응하러 나온 거니까 괜찮습니다. 네, 그냥 빨리 끝내버렸다 오늘도. 뜨거운데 수고하셨어. 야, 예린이 신나게 고른다. 케이크 사촌 동생네 빵가게 와가지고 컵케이크 고르는 예린이.